아니 근데 여기서 한 명 떨어진 것도 떨어지는 건데 여기서 윤철이까지 떨어지면은 윤철이랑 김민철, 김성현 중에 두 명 탈락하잖아. 한 명이 아니고.
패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김민철 빨간색이고요.
승자 예상 김민철. 저는 개인적으로 민철이가 이길 것 같아요 여기서.
이어선 테란 김성현 선수입니다.
아 근데 이거,
파란색이에요. 패자전 경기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요.
아 근데 방금 그 윤철이 게임은 본진 포토를 안 박은 게 문제가 아니고 스톰이랑 커세어랑 아다리 안 맞은 게 제일 컸어요.
네. 최근에 어떤 그 연습량이라든가 맵에서의 성적 이런 부분에서는 김민철 선수가 확실히 김성현 선수보다 우위에 있는 것은 맞습니다.
네.
예, 하지만 승자전에서는 김성현 선수가 시즌 6에서 한번 이긴 적이 있었고요.
그게 제일 컸어.
네. 온라인 경기에서는 테테전전 네오실피드에서 8할의 승률을 자랑하고 있는 게 김민철이에요.
센터 BBS다. 센 BBS다.
그런데 좀 무섭게 다가서려고 하는데요.
네.
네.
뭔가 이제 그 김성현 선수가 전체적으로 김성현 선수의 첫 번째 경기를 다시 머릿속으로 복기를 해봐도 컨디션이 완벽하게 좋다 이렇게 보기 좀 어려운 컨트롤들을 보여주면서 결국 김윤환 선수에게 좀 잡히는 이런 모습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승부수를 좀 일찍 띄워가면서 상대방을 좀 흔들지 않으면은 중반으로 무난하게 넘어갔을 때는 김민철 선수 상대로
네, 센터. 네.
근데 민철이 센터 서치한다.
운영에 자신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수도 있어요.
끝났다.
네, 센터 barrack이에요.
9서치다.
네.
8배로
네.
9 센터 서치거든요 지금.
시야가
아, 의심하고 있죠. 의심하고
네.
overlord 시야는 벗어났는데 드론이
있습니다. 네. 의심하고 있어요.
들어왔어요.
끝났다.
아, 이거
예.
아, 짓고 있는 상황에서 완성도 안 됐어요.
찍고 있는데요. 이거 때려야죠 이제.
네.
어떻게든 완성시켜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드론이 더 나오죠. 상대방이 SCV가 지금 바깥쪽으로 하나가 더 나온 것을 눈으로 확인을 하고 본진에서 복귀 더 출발했어요.
드론콘 뭐야?
네.
착착 때리네.
바리케이드 쳐주고.
착착.
네.
길막은 잘 됐네요. 이거 안 지어지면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채찍질하는 것 같아. 착.
네.
그렇습니다. 자, 세기가
하필이면 왼쪽으로 갔어요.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네.
완성안 돼, 완성 안 돼, 완성 안 되면
아, barrack 완성 안 된다.
자, 위쪽으로.
되긴 되는데 돼도 의미가 없죠 이건
여기서
완성.
사실.
와.
이거 그냥 끝났죠. 이거 안 지어졌으면.
그렇죠.
네.
예.
나오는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전략의 출발도 지금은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데 일단은 마린이 나오는 위치에 드론이 배치가 돼 있고
근데 민철이도 일단 풀을 안 찍고 드론을 막겠단 마인드.
네, spawning을 바로 안 지었네요.
근데 이거 뭐,
예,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앞마당 쪽에다가 hatchery로 지금은 가버렸기 때문에 드론으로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어? 잠깐만, 설마?
자, 진입했어요. 아, 한 방, 한 방.
어?
한 방!
아, 한 방.
어?
한 방인데 저게 지금은 살아남으면서 저 마린이
설마 이거 막, 엄마 풀이 없는데?
예.
추가적으로 지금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
앞마당으로 지금은 건너갔는데.
이게 너무 당황한 나머지 드론 컨트롤에 집중하다 보니까 spawning을 지었나요?
아, spawning pool이 없는데?
예, 그게 아니라면은 안정적으로 spawning pool을 짓는 것이 좀 옳은 판단인데요.
네.
네, 한 개 노리고 있어요.
네.
일꾼 하나씩 보내고 있고요.
앞마당에서 그 일찍 걸렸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취소한다거나 예, 혹은 뭐 다른 곳으로 우회한다거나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아, 근데 이거는 민철 입장에서 그럴만해.
일단은 마린이 지금은 두 기가 그대로 살아남았고 드론이 바깥쪽에 지금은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자,
왜 3드론 나왔기 때문에 barracks를 완성 안 시킨다는 생각을
이게
예, spawning pool 완성될 때까지 계속 압박이거든요.
했으면은 spawning pool 안 지을만 하긴 하거든요.
예, 보통 때 드론으로 막아낸다고 하더라도 이게 어찌어찌
3마리네. <gasps> 치즈다.
더.
막아내면서 저글링이 나와야 되는 건데.
아, 벙커도 완성됐다. 이거 잠깐만, 진짜 조졌다.
게다가 벙커가 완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굉장히 가난하거든요. hatchery는 지금은 두 개째 건설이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상대방에 이렇게 드론 나와 있는 것만
네, 일꾼 또 추가로 4개.
와, 이거 민철 조졌다 이거.
따로 뒤쪽으로 잡아내거나 혹은 앞에 있는
예.
4마리, 5마리다 <gasps> 이거.
드론들만 좀 어느 정도 잡아내게 되면은 벙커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입구 쪽
예. 그러니까
네.
때릴 수 있고 쫓겨났어요.
테란은 잘 모르잖아요, 지금.
예.
바빠 죽겠는데.
네.
이게 저글링 언제쯤 나오겠나 싶었는데 <laughs> 이거 드론 이거 몇 마리입니까?
드론 두 개 남겨놓고 나머지가 지금은 다 나왔습니다.
네.
거의 11마리 정도 되거든요.
예.
네. 자, 일꾼 이 패자전.
네.
자, 오늘 하나씩 막아야 되는데 이 벙커가 완성되어 있고요.
네. 자원 손해에 자원을 제대로 수급을 못했기 때문에 저글링을 앞마당 쪽에서 앞마당에 다 쓴 건 아니에요.
결국 막기만 하면 이기긴 하는데 못 막을 것 같아.
하지만 드론과 같이
5마린이라서.
이건
붙어서
SC도 5마리고.
이길 수가 없죠. 이건 최소한 SCV 다 잡아야 됩니다.
이게 예, 계속 리페어 되기 때문에 아, 이게
아, 말렸어요. 치즈! 김성현 선수의 초반에 걸렸습니다만 그걸 뚫어내면 승리 따내고 최종전 올라갑니다.
네, 짓는 SCV가 왔다 갔다 이동하면서 오래 또 건물을 오랫동안 지었고 추가적으로 SCV가 두 개가 더 내려오면서 barracks를 완성시키는 과정에서 spawning이 아니라 앞마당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앞마당에 이제 자원을 써버렸기 때문에 저글링이 좀 늦게 나오는 상황이 되면서 결국 수비가 안 됐습니다.
네. 패자전에 내려온 상황에서 한 번 더 말렸어요.
예, 뭐 시작부터 저그 쪽에도 기분이 좋았어야 됐거든요. 예, 빠르게 정찰을 보내기도 했으면서 상대 이 센터 8barracks까지 확인을 한 것이라면 그냥 안정적으로 막아냈다면 분명 기분 좋게 시작을 할 수 있을.